자, 안녕하세요. 망치잡은사나이입니다. 어, 그 콘크리트 타설이 이제 모두 종료가 되고, 어, 시공 그 다 된 영상을 제가 찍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가 그 차고로 쓸 공간이고요. 차고로 쓸 공간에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을 다 했고요. 그리고 그 우수 그 배관 공사는 이미 이제 다 정리가 된 상태에서 지금 바닥으로, 예, 지금 공사가 다 끝났습니다. 지금 포크레인이 이렇게 다짐 작업을 해서, 어, 마무리가 되어 있는 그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한번 치고 물을 어느 정도 빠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미장칼로 많이 닦아줄수록, 어, 크랙 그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보통 이렇게, 어, 손이 많이 가면 그만큼 품이, 품이, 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미장칼 가지고 이렇게 어느 정도 빠지고 이렇게 미장칼로 이렇게 닦아만 줘도, 어, 사용하는데 전혀 뭐 지장이 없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요렇게 그 고여 있는 부분은, 어, 물이 지고 우리가 그 배수 자체를 이렇게 바깥으로 배수가 되게끔 해놔놓는 거고, 어, 이쪽 부분에는 지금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어, 흔적입니다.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그 제일 먼저 타설을 했는 부분에 물 빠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물이 다 빠지고 나면은 뻐덕뻐덕하게 이렇게 이제 굳어 있는 현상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보통 이제 그 미장을 이제 만약에 그 방바닥처럼 깨끗하게 사용하실 것 같으면은, 어, 한 번 더 칼질을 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만 해도, 어, 크게 이제 그 여기는 이제 차고로 쓸 공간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또 더 닦아 버리면 미끄러워 버리기 때문에 나중에 눈이 오거나 했었을 때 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어, 칼질을 한 두 번 정도만, 어, 어느 정도 해놔 놓으시면은, 예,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저희가, 어, 입구 쪽에 기존에 있는 오수바지와, 어, <clears throat> 오수 그 맨홀에, 어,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에 이렇게, 예, 미장으로, 예, 콘크리트 타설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제 차도용으로 제가 다 바꿔놨기 때문에 차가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콘크리트를 이렇게 쳐놨기 때문에 전혀 안전하게, 예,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저희가 그 작업하면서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이렇게 버림을, 어, 치는 공간을 이렇게 넓게 작업을 하시고, 요 부분을, 어, 그 노밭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돋아서 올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바닥하고 이 바, 그 여기에 이제 우수, 에, 우수 맨홀하고, 어, 일 대일 정도만 맞춰 놓으셔도 되고, 만약에 이거를 더 다운 시켜 버리면은, 어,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어, 내려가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 대일 정도만 해 놓으시면 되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수도가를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버림을 치고 나서 조적을 쌓아서 안에를 미장을 해서 이렇게 물이 안으로, 어, 그 우수 물이 이 안쪽으로, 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뒀고요. 나머지는 이제 성토로 대메우기를 해서 다시 깔끔하게 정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저기 그 수도 계량기 있는 부분도 기존에 이제 기존에 이렇게 성토에 이렇게 묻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유동, 유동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저희가 버림을 칠 때 이 부분을 긁어서 한번 버림을 쳐서, 어, 움직이지 않게끔 이렇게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적 가지고 쌓아서 쌓아 올릴 겁니다. 쌓아 올려 가지고 깔끔하게, 에, 정리를 할, 어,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그 현관 쪽으로 그 가시는 부분에 요 현관의 계단 참을 저희가 조적 가지고, 어, 설치를 할 예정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버림을 쳐서, 어, 벽돌이 이렇게 주저앉고 처지고 이렇게 균열이 가, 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버림을 쳐놔 놓으시면은, 예, 좋아요. 그리고 조적을 다 쌓고 난 다음에 잔여, 어, 이러한 그 버림 콘크리트는 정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기초 부분은, 어, 기초 미장을 따로 할 겁니다. 하고 난 다음에 저희가 골타르 방수를 하고, 그리고 그 마감재를 저희가 이제, 어, 붙일 예정이에요. 어, 바를 예정입니다. 자, 지금 거진 물이 이제 거진 다 빠져나왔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한 이, 삼 일 정도 양생이 되면은, 예. 그리고 이렇게 그 마당 콘크리트 치고 난 다음에 물을 많이 주면 좋아요. 이게 왜냐하면 수분이 많이 들어가야지, 어, 그 양생이 되면은, 어, 크랙 방지도 되고요. 이 안에 내화, 내화 온도 자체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고 아니면은 비닐을 좀 깔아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행히도 이렇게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난 다음에 물이 빠지고 지금 비가, 에, 내리고 있어요. 그래, 뭐 나쁜 현상은 아닙니다. 비가 많이 쏟아져 버리면은 이쪽에 그 자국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지금 이미 뭐 물이 거진 다 빠진 상태라서, 어, 비가 좀 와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콘크리트 그 타설 <clears throat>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어, 우수, 우수 배관 공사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편으로 나뉘어서 저희가 업로드를 할 건데, 어, 저희가 설명을 부분적으로 이렇게 할 그 얘기가 많다 보니까 영상이 길어져서 저희가 한 십 분 가량으로 이렇게 끊어서 저희가 보통 영상을 정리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부분 지금 마당 부분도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요것도 지금 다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 나무는 나무대로 폐기를 하고, 그리고 스티로폴은 스티로폴대로, 그리고 고철은 고철대로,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다 하게 되면은, 어, 모든 공소가, 공사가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어, 클라이언트 분께서 이쪽을 이제 차고로 쓰시고 싶어 하셔가지고 여기, 어, 마당 콘크리트를 친 거거든요. 만약에 이게 흙이었으면은 관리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쪽, 이쪽 부분에는 나중에 자연스럽게, 어, 슬로프를 잡을 수 있게끔 뭐 성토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뭐 쇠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 깔아 두시면은, 예, 자연스럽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우리가 흙을 이쪽 부분을 조금 더 까놨어요. 그리고 이쪽에 그 각간 가지고 이렇게 작업해 놨는 것들은 다 철거를 할 거예요. 철거를 하게 되면 단면 부분이 보이는데 그쪽에는, 예, 성토 가지고 이렇게 면을 잡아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일부러 이렇게 이제 파여 있는 부분은 저희가 나중에 미장 처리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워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마당 콘크리트 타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예, 설명을 다 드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마당 콘크리트에 있어서 이제 주의할 점은, 어, 와이메시라든지 뭐 비닐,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까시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 기본적인 강도를 유지할 수가 있고, 어, 그리고 그 칼질이죠. 예, 미장을, 어, 어느 정도 하는가에 따라서 표면이 깨끗하게 나오고, 어, 조금 거칠게 나오고, 그리고 크랙 발생률을, 어, 조금 더 줄일 수 있다. 어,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크랙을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크랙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 면적이 많이 크다라고 하셨을 때는, 어, 줄눈을 다 넣어줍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그 공영 주차장이라든지 넓은 면적에, 어, 그런 부분에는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되면은, 어, 간격마다, 예, 줄눈을 다 넣어서, 어, 크랙을 그 방지하는, 어, 그런 줄눈을 그 넣어주고, 어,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크랙을, 어, <clears throat> 예방 차원으로 해서 항상 이렇게 줄눈을 나중되면은 이렇게 큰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줄눈을 놓고 하기 때문에, 어, 보시다시피 이렇게 면적이 작은 공간에는 일일이 줄눈을 굳이 안 넣어도 크게 이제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완벽하게 공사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또 작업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하루 만에, 어, 우수공사와 마당 콘크리트 공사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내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청소가, 어, 오늘 내부 청소가 진행이 되었는데, 어, 내부 청소 또한, 예, 마감이 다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정리가, 어, 공정률로 따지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예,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어, 이쪽 바깥에 차고지에, 예, 비가 안 맞게끔 차고만 설치를 하게 되면은, 예, 깔끔하게, 어, 공사가 완료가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비가 좀 많이 옵니다. 자, 이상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